안녕하세요. 간단할수록 건강과 맛이 보이는 이양지 티비. 오늘은요, 음식에 사용되는 실질적인 소금물의 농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어, 공식만 알아두시면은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답니다. 소금물의 농도, 물 오백 밀리리터를 오백, 여기에 소금을 녹였을 때 한 작은술이 들어가요. 두 작은술, 세 작은술, 일 퍼센트, 이 퍼센트, 삼 퍼센트가 됩니다. 물 오백 밀리리터일 때 소금 한 작은술을 타면은 일 퍼센트의 농도, 소금 두 작은술을 타면은 이 퍼센트의 농도, 소금 세 작은술을 타면은 삼 퍼센트의 농도가 됩니다. 사람이 음식을 먹었을 때 가장 맛있다고, 사람의 입에 가장 맛있게 느껴지는 간은요, 영 점 팔에서 일 퍼센트라고 합니다. 이 퍼센트의 농도는 어떤 걸까요? 조개류를 해감하거나 굴이나 어패류를 세척할 때 농도. 삼 퍼센트는 바닷물과 가까운 농도, 채소를 절일 때 사용합니다. 공식처럼 알아두시면 국이나 찌개간을 맞추실 때 국의 양을 계산을 하시고 그거에 영 점 팔에서 일 퍼센트의 소금을 넣으시면 맛있게 느껴지는 간이 됩니다. 하지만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차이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맛을 보고 내가 맛있다고 하는 소금의 양을 찾는 게 원칙입니다. 작은 술과 큰 술의 차이는 이미 알고 계시죠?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어요. 자, 오 밀리리터의 요 수저, 이게 작은 술, 그리고 십오 밀리리터의 요 수저, 이게 큰 술입니다. 그래서 일 작은 술, 일 큰 술, 일 티스푼, 일 테이블스푼이라고 합니다.
그래서 보통 요리책에 쓰여진 거 많이 보셨죠? 그래서 이걸 기준으로 계량을 하는 거고요. 저희가 이걸로 계량을 할 때, 자, 소금 한 작은술이라고 하는 것은요, 요 티스푼으로 가루를 계량하실 때는요, 담아서요, 살며시 깎아주세요. 그래서 이렇게 깎은 거, 요게 한 작은 술이라고 합니다. 소금 한 작은 술과 대체할 수 있는 간장의 농도도 알려드릴게요. 자, 아까 소금 한 작은 술을 계량을 했잖아요. 다시 해볼게요. 자, 한 작은 술. 자, 큰 술을 사용합니다. 이번에는. 자, 간장은 한 큰술이 소금 한 작은 술에 해당이 됩니다. 자, 액체를 계량할 때는, 참고로 액체를 계량할 때는요, 어, 숟가락에 액체를 넣은 다음에 어, 표면 장력 아시죠? 이 물이 여기서 흘러 넘치기 일보 직전까지 계량을 해주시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. 자, 이게 소금 한 작은 술과 같은 양의 어, 거의 비슷한 농도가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된장. 된장은요, 이렇게 올린 다음에 이것도 역시 잘 깎아주세요. 된장 한 큰술입니다. 자, 그러면 정리하자면 소금 한 작은술하고 어, 간장 한 큰술, 그 다음에 된장 한 큰술은 음식에서 같은 짠맛을 내는 역할을 합니다. 어, 여러분들이 음식을 할 때 소금 간을 할 건지 간장, 된장 간을 할 건지 거기에 따라 간을 맞추고 똑같은 간을 맞추고 싶으시면 방금 알려드린 대로 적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음식 하실 때 도움이 되는 소금물의 농도 세 가지 알아봤습니다. 그리고 소금과 된장, 간장 같은 양의 농도를 낼 때 어떻게 다른지 그것도 알아봤고요. 음식 하실 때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